자, 오늘의 사회 수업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와!
우선 우리 저번 시간에 어떤 내용을 배웠는지 한번 떠올려 봅시다. 지금 화면에 울고 있는 고양이의 대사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후기를 제대로 안 보고 무작정 싼 가방을 샀더니 금방 가방에 구멍이 났어.
아, 그렇구나. 지금 이 고양이가 울고 있는 이유는 뭔가요, 여러분?
어, 가방에 구멍이 났어요.
음, 그렇구나. 가방에 구멍이 났다. 왜 가방에 구멍이 났을까? 금방.
어, 후기를 제대로 안 보고 샀어요.
그렇군요. 이 가방을 사는데 후기를 제대로 안 보고 무작정 싼 가방을 샀다. 그랬더니 가방에 금방 구멍이 났군요. 그러면 이 고양이 친구는 물건을 구매할 때 무엇을 하지 않은 걸까요?
합리적 선택이요.
네, 지금 지원이가 합리적 선택을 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해줬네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합리적 선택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었죠. 이 고양이는 그 합리적 선택을 하지 않았나 봐요. 여러분, 합리적 선택을 하는 방법 잘 기억나나요?
네.
잘 기억하고 있는지 한번 같이 확인해 봅시다. 합리적 선택을 하는 방법에는 총 다섯 가지가 있었어요. 여러분, 일 번. 필요한 물건과 무엇을 확인하는 거였죠?
가진 돈.
네, 필요한 물건과 그리고 내가 가진 돈이 얼마인지를 확인을 해야 해요, 먼저. 그리고 두 번째로는 물건을 선택할 때 무엇을 세워야 해요?
선택 기준이요.
네, 선택 기준을 세워줘야 합니다. 물건을 어떤 기준으로 살 건지 세워야 하고요. 세 번째로는 무엇을 수집해야 하죠?
정보를 수집해요.
네, 물건에 대한 정보, 여러 가지 정보를 수집해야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물건을 평가하고 무엇 하기일까요?
어, 선택하기요.
아, 그렇, 그렇네요. 내가 세운 정보, 내가 세운 기준, 그리고 수집한 정보를 바탕으로 물건을 평가하고, 그리고 가장 합리적으로 선택을 해야겠죠? 마지막 단계는 뭐였을까요, 여러분?
어, 선택을 되돌아봐요?
아, 그렇죠. 아주 잘 기억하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이 앞에 단계를 통해서 내가 물건을 선택해서 구매했으면 그 선택을 통, 선택이 어땠는지를 되돌아보는 활동까지. 이게 합리적 선택의 방법 다섯 가지였어요. 그러면 이 방법을, 어, 방법에 따라서 보면 이 고양이는 지금 어떤 합리적 선택의 방법을 놓친 걸까요?
음, 그 정보 수집하기요.
아, 그렇군요. 지금 후기를 제대로 안 보고 그냥 가방을 샀다라고 했으니까 앞에서 본 정보 수집하기, 네, 정보 수집하기 단계를 빠뜨린 걸로 확인할 수 있겠네요. 어, 여러분 너무 잘 기억하고 있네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저번 시간에는 합리적 선택을 하는 방법을 대해 알아봤어요. 이번 시간에는 그 선택에 따라서 우리가 직접 물건을 합리적으로 선택해 볼 거예요. 오늘의 학습 목표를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합리적 선택의 방법을 알고 이를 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다.
네, 그래서 합리적 선택을 우리가 직접 실천하기 위해서 오늘은 우리 반에서 직접 사용할 보드게임을, 네, 보드게임을 우리가 직접 선택을 해볼 거예요.
와!
자, 우리 합리적 선택의 방법 첫 번째 뭐였어요, 여러분? 첫 번째 뭐였지?
어, 필요한 물건과 가진 돈 확인해요.
음, 그렇죠. 우리 합리적 선택하는 방법 첫 번째는 필요한 물건이랑 가진 돈을 확인해야 됐어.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물건은 뭔가요? 우리 반의 보드게임장, <laughs> 우리 반의 보드게임장이 텅 비어서 먼지가 이렇게 가득 쌓여있어.
어, 먼지!
필요한 물건은 뭐예요?
보드게임이요.
보드게임이 필요하구나. 그러면 보드게임을 사야 하는 이유는 뭘까? 우리. 음.
어, 쉬는 시간에 할 게 없어요.
아, 그렇군요. 쉬는 시간에 할 게 없어서 쉬는 시간을 뭔가 재밌게 보내기 위해서 보드게임이 필요하고, 또 우리 보드게임을 구매하는 목적도 뭐가 있을까?
어, 저요.
어, 네, 하민이.
어, 보드게임을 하면서 여러 가지를 배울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지금 하민이가 보드게임을 그냥 게임만 하는 게 아니라 하면서 또 여러 가지를 배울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해줬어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지금 필요한 물건은 보드게임이고, 그럼 두 번째로 우리가 가진 돈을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우리가 가진 돈 얼마일까요, 여러분?
백만 원!
백만 원?
천만 원!
아, 천만 원. 아, 너무 아쉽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돈은 단돈 삼만 원입니다.
아, 삼만 원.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돈은 삼만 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돈으로 가장 합리적으로 선택을 해야겠지. 저번 시간에 우리 사실 우리 보드게임을 어, 어떤 걸 사용하고 싶은지 투표로 미리 정해봤었어요. 여러분의 투표로. 그래서 뽑아진 다섯 가지의 후보를 같이 확인해볼까? 이건 뭐예요?
할리갈리요.
네, 할리갈리가 있었고, 또 얘는 루미큐브.
루미큐브, 부루마블,
네, 이건 부루마블이네요. 이거는 젠가.
젠가, 우노요.
이거는 네, 우노카드. 이렇게 총 다섯 가지의 후보를 여러분이 뽑았었어요. 이 다섯 가지 후보를 각각 살펴보고 어, 합리적으로 선택을 해야겠죠. 어떤 걸 구매할지. 우리가 삼만 원밖에 없기 때문에 다 살 수는 없겠죠. 자, 그러면 합리적 선택의 두 번째 단계 뭐였을까요?
선택 기준 세우기요.
음, 그쵸. 선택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 보드게임을 어떻게 선택해야 될까 기준을 세워봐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 물건을 살 때 어떤 기준을 세울 수 있어요?
어, 가격이요.
음. 그쵸. 우리 물건의 가격이 얼마인지, 나한테 주어진 돈 얼마인지 가격을 기준으로 세울 수 있고, 또 뭐 있을까?
어, 양이요.
양. 아, 물건의 양. 그쵸. 우리 물건 샀을 때 뭐 그 양이 너무 적진 않은지 또 많은지 이런 걸 또 다양하게 고려해 볼 수 있겠고, 또 어떤 기준이 있을까?
어, 집에 있는 건지 아닌 건지 확인해요.
그쵸. 물건을 사기 전에 어 그거 집에 이미 있는 거 아닌지, 나한테 진짜로 필요한지 그러한 기준들을 세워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화면을 통해서 또 어떤 기준이 있는지 볼게요. 지금 A 과자, B 과자, C 과자 이렇게 세 가지의 과자를 비교하고 있어요. 밑에는 과자의 정보가 나와 있네. 어떤 정보가 있어요?
가격이랑 맛이요.
어, 그쵸. 가격이 어떤지 그리고 맛이 어떤지가 지금 별표랑 어, 이렇게 가격이 나와 있고요. 그러면 만약에 어, 내가 가격을 기준으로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세워서 구매를 할 거야. 그러면 어떤 과자를 구매할 수 있을까?
어, A 과자요.
어, 지금 지원이가 A 과자라고 했어요. 왜요?
어, A 과자가 제일 싸니까요.
그쵸. 우리 가격을 만약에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본다면 가장 저렴한 A 과자를 살 수 있겠죠? 그렇게 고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아, 나는 맛이 가장 중요해. 과자를 살 때. 그러면 어떤 과자를 고를 수 있을까?
C 과자요.
어, C 과자. 왜일까요?
저기 맛에 별표가 세 개나 있어요.
아, 그렇구나. 지금 맛이 가장 높은 점수를 갖고 있는 이 C 과자를 고르겠다고 했어요. 그쵸? 우리가 어떤 걸 기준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물건을 각각 비교하고 선택할 수 있겠네요. 여기서는 가격과 맛이라는 기준을 둘 수 있었고요. 또 다른 물건을 봅시다. 이번에는 A 가방, B 가방, C 가방인데 어, 이번에는 어떤 정보들이 나와 있죠?
어, 내구성이랑 디자인이요.
음, 그렇구나. 내구성과 디자인. 여러분, 내구성이라는 말은 뭘까요?
어, 얼마나 오래 쓸 수 있는지예요.
아, 그쵸. 얼마나 오래 쓸 수 있는지. 내구성이라는 건 어떤 물건이 어, 얼마나 튼튼한지를 나타내는 말이에요. 그래서 내구성이 튼튼함, 아니면 내구성이 평범함, 내구성이 약함 이렇게 정보가 나와 있는데 내구성이 약하다는 건 금방 망가질 수도 있겠다라는 말이겠죠? 자, 그럼 만약에 내가 C 가방을 선택했어. 그러면 나는 어떤 것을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봤을까요? C 가방을 선택했을 때?
음, 디자인이요.
아, 디자인 왜일까요?
어, 디자인에 별이 세 개나 있어서 예쁠 것 같아요.
아, 디자인에 별이 세 개나 있어서 이 별이라는 거는 우리 어, 높은 점수를 나타내겠죠? 그래서 디자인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이 C 가방을 선택했다. 그죠? C 가방은 우리 디자인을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봤을 거다라는 추측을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만약에 내구성이 가장 중요해. 나는 튼튼한 가방을 살 거야 라고 생각했다면 A 가방을 고르는 게 가장 합리적일 거죠. 그러면 음, 내구성과 디자인을 모두 고려해서 B 가방을 살 수도 있겠네요. 나는 내구성도 괜찮고 디자인도 괜찮은 가방을 사고 싶어 하면 B 가방을 고를 수도 있어요.
근데 오늘 우리가 사는 물건은 뭐예요?
보드게임이요.
네, 보드게임이죠. 보드게임을 선택하는 기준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러분?
어, 얼마나 재밌는지.
그쵸. 보드게임을 선택하는 기준은 재미, 얼마나 재미있는지가 있을, 있을 거고, 또
어, 하면서 뭘 배울 수 있는지요.
아, 그쵸. 보드게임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거 하면서 어떤 것을 배울 수 있는지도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어, 아주 모험적인 <laughs> 답변이네요. 얼마나 교육적인지. 어, 네, 그래서 또 앞에 봐, 앞에서 본 것처럼 가격 같은 것도 고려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보드게임, 여기서 A 보드게임, B 보드게임, C 보드게임을 비- 비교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어떤 것들을 비교하고 있어요?
어, 집중력이랑 계산 능력?
아, 지금 여기서는 이 보드게임을 통해서 집중력을 얼마나 기를 수 있는지, 계산 능력을 얼마나 기를 수 있는지를 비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수를 세는 그런 게임들이 있으니까, 그죠? 집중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러한 기준들도 고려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사람마다 보드게임을 어, 선택하는 기준은 굉장히 다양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다양한 기준을 각자 생각해서 이따가 선생님이 학습지를 나눠주면 거기에 기준을 고려, 어, 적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삼 번 단계 넘어갈 건데 삼 번 단계 아까 뭐였죠?
어, 인, 정보 수집하기요.
그치, 정보 수집하기예요. 정보 수집하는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인터넷 검색이요.
인터넷 검색도?
유튜브, 유튜브 광고요.
그쵸, 유튜브, 유튜브 영상 중간중간에 광고가 나와서 그거로 정보를 수집할 수도 있겠죠. 여기 보면은 아까 너무 잘 말해줬는데 이거 이런 광고들만 보면은 어떤 게 문제일까요?
음, 거짓말 광고예요.
그쵸, 거짓말 광고를 칠 수도 있고 과대 광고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떤 걸 보면 좋을까? 이거 뭐 같아요?
따봉!
따봉! 여기 위에는 별점!
별, 별점.
맞아요. 이거는 리뷰랑 다른 사람의 후기를 보고 신뢰성 있는 정보를 얻을 수 있다. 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어, 이번 주 월요일부터 붙어 있었는데 뭔지 아는 친구들 뭔가 있는 것 같거든요? 여기 뭐인 것 같아요?
어, 홍보.
그쵸? 보드게임 광고지예요. 어디서 보낸 광고일까요?
음, 보드게임 만든 회사.
어, 왜 보냈을까요? 이런 보드게임 광고지를?
어, 사라고.
그쵸? 자신의 보드게임들을 사라고 설득하기 위해서예요. 보드게임 회사에서 사 학년 일 반이 보드게임을 산다는 말을 듣고 미리 이렇게 광고지를 보내놨나 봐요. 한번 자세히 볼게요. 자, 이걸 봤을 때, 어, 무엇을 홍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젠가.
어, 여기서 알 수 있는 정보 뭘까?
가격이 만 오천 원이에요.
그쵸, 만 오천 원으로 매우 저렴해요. 우리는 삼만 원이니까 몇 개 살 수 있어요?
두 개.
두 개나 살 수 있죠. 인원 나와 있고 또 뭐 있을까요?
시간.
시간, 또 재질 뭐라고 써 있어요?
재질. 나무요.
나무면 어떨까요?
어, 튼튼해요?
그쵸, 나무는 매우 튼튼하고 여기 나무면은 던져도 안 부서지겠죠?
아, 네.
자, 근데 여기 위에 뭐, 서 있, 뭐 적혀 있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스릴 만점, 심장이 쫄깃, 나무 블록을 빼서 위로 쌓아보세요. 무너뜨리는 사람이 패배. 남녀노소 모- 누구나 즐기는 최고의 파티 게임.
그렇죠. 여기에 보면은 하는 방법 그리고 홍보 문구가 적혀 있어요. 그 아래는
후기.
솔직 후기. 여기서 장점 뭘까요? 젠가의?
어, 아무나 규칙이 쉬워요.
그쵸. 나무를 빼서 올리는 거니까 규칙이 매우 쉬워요. 단점 혹시 뭘까요?
어, 소리가 커요.
소리가 크죠. 그래서 옆반 친구들이 와서 조용히 하라고 찾아올 수도 있어요. 또
정리, 귀- 정리가 귀찮아요.
정리하기 귀찮아요. 나무를 다시 쌓아가지고 상자에 넣어야 되기 때문에 정리하는 게 귀찮을 수 있어요. 자, 어, 이런 보드게임 광고지를 보고 이따 이거 다섯 개 한 부씩 모둠별로 나눠줄 건데 그 전에 학습지 한번 볼까요? 학습지를 봤을 때 여기 점수지 있죠?
네.
점수지 여기에 선택 기준 세 가지 정해서 적어주면 되고 일 점에서 오 점 만점으로 점수를 정해주면 돼요. 오 점이 제일 높은 점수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선생님 예시로 뭐 드러났어요?
가격이요.
가격! 가격으로 드러났는데 여기 우노가 만 원으로 가격 제일 저렴했죠.
네.
그리고 여기 부루마블이 이만 구천 원으로 제일 비쌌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우노에 오 점, 부루마블에 일 점 이렇게 줬어요. 이걸 참고하여서 가격 쳐서 여기 총합 해서 제일 높은 점수가 최종 선택이 될 거예요. 선생님이 예시로 보여줄 건데 선생님이 최종 선택한 보드게임은 뭐예요?
부루마블이요.
부루마블이었어요. 선생님이 부루마블을 선택한 이유는 학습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기준을 삼았는데 우선 경제 수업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 돈을 세고 빼는 거니까 수학 수업에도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우리 사 학년 일 반 친구들에게 너무 필요할 것 같아서 골라봤어요. 자, 이제 물건 평가하고 선택하기 활동 해볼 건데 모둠별로 네 명에서 한 모둠씩 이렇게 모둠 대응으로 옮겨볼까요? 선생님이 학습지도 나눠줄게요. 자, 학습지 뒤로 넘기세요.
네.
시간은 십 분이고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지만 보면서 하라고 여기 띄워놨으니까 참고해서 모둠 활동 진행해보아요. 모르는 게 있으면 손을 번쩍 들어서 질문해주면 돼요.
네. 선생님, 저 모르겠어요.
아,
저 기준을 못 정하겠어요.
아, 기준을 못 정하겠어요.
네.
우선은 여기 민서가 가격은 이미 써놨네.
네.
잠시 한번 광고판 보면서 생각해볼까?
여기 봤을 때 가격 말고 또 다른 거 뭐 있을까?
인원수.
인원수. 인원수를 기준으로 삼을 수 있을까요?
음, 네.
왜요?
만, 어, 어, 적으면은 조금밖에 못 해요, 한 번에.
그쵸? 우리 반 학생들은 이렇게 스물네 명인데 이거는 너무 적으면은, 어, 다 같이 게임을 할 수 없겠죠.
네,
그래서 인원수를 많을수록 높은 점수를 줄 수 있겠죠?
네,
이렇게 다른 것도 찾아서 한번 기준으로 정해봐요.
네,
모르면 또 물어봐요.
네.
어, 자, 이제 슬슬 시간 지나는데 점수 합산하고 있어야 돼요. 모르는 거 있으면 또 물어봐요.
선생님, 저 질문이 있는데, 삼만 원이잖아요, 예산이. 근데 그러면은 보드게임이 만약에 삼만 원보다 싸면 여러 개 골라도 돼요?
오, 민서가 아주 좋은 질문 해줬어요. 아까 다들 들었어요?
네.
오, 삼만 원이면 다 살 수 있냐? 어때요? 이게 보드게임을 두 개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살 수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선생님이 생각하기에 가격이 낮을수록 높은 점수를 주는 것은 예산 안에서 여러 개를 살 수도 있고 다른 보드게임을 같이 살 수도 있어서 점수가 높다고 생각을 하여서 선생님은 되는 걸로 할게요.
와,
자, 이제 시간 끝나가는데
저,
혹시 자신의 최종 선택과 이유를 발표해볼 친구 있나요?
저요.
어, 일어나서 말해볼까요? 뭐 골랐어요, 우선?
저는 어, 할리갈리를 골랐는데요.
할리갈리.
네, 저는 기준으로 우선 가격이랑 재미랑 집중력을 세웠는데, 왜냐면 어, 할리갈리는 가격도 이제 조금 저렴, 어, 싼 편이고, 그리고 또 다 같이 이제 애들이랑 해서 재밌고요.
음.
그리고 또 종을 빠르게 쳐야 되는 게임이라서 집중력이 되게 기를 수 있을 것 같아서 할리갈리 골랐습니다.
어, 다현이는 가격과, 어, 집중력 향상, 그리고 적당히 재미가 있는지 모두 고려한 할리갈리를 골랐대요. 또 누구 한 명 더 발표해볼까?
저요.
어, 마지막으로 하민이?
저는 우노카드를 골랐어요.
어, 우노카드.
근데 기준이 가격이랑 게임 시간이랑 게임 인원인데요. 우노카드는 여러 명이서 할 수 있어서 되게 어, 좋고요. 그리고 가장 싸서 세 개나 살 수 있고요. 게임 시간도 얼마 안 걸려서 자주 할 수 있어요.
음. 와, 세 개나 살 수 있으면 우리 반 전체가 쉬는 시간에 게임을 사용할 수도 있겠네요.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하민이가 찾아줬어요. 아주 좋아요. 다들 너무 합리적으로 선택을 했죠?
네.
자, 다음으로 이제 원하는 보드게임에 스티커를 붙여볼 건데 일 모듬부터 차례대로 나와서 붙여볼게요. 일 모듬. 좋아요. 자, 모든 모듬이 다 붙인 것 같은데 안 붙인 사람 없죠?
네.
자, 그럼 이제 모둠에 삼 번이 나와서 숫자를 세줄 거예요. 나와서 숫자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어, 선생님은 이제 정답을 아는데 뭐가 당첨됐을까? 뭐가 제일 많을까? 어, 루미큐브?
루미큐브!
루미큐브가 많을까?
할리갈리!
할리갈리가 많을까?
젠가.
자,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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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루마블은 세 명, 젠가는 다섯 명, 우노카드는 네 명, 루미큐브는 네 명, 할리갈리 여덟 명으로 우리 반의 보드게임은 할리갈리다.
와, 와! 어, 어, 와! 와.
이렇게 할리갈리가 되었어요. 근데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죠?
예산 내에서는 두 개, 여러 개 살 수 있어요.
그쵸? 두 개 살 수 있다 그랬는데 지금 우선 하나만 붙어있죠? 할리갈리 얼마예요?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얼마 남을까요, 예산에서?
만 이천 원이요.
만 이천 원 남았는데 또 어떤 걸 살 수 있을까요?
만 이천 원보다 싼 거.
뭐가 있을까?
어, 우노?
우노카드를 살 수 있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할리갈리랑 우노카드 이렇게 두 개 사는 거 다들 동의하나요?
네.
좋아요. 이제 보드게임장에 두 개나 차 있겠네요. 우리 반 보드게임장에.
와.
자, 어, 오 번 아까 활동 뭐였죠? 우리? 합리적 선택 방법?
아, 어, 다섯 번째가 선택 되돌아보기요.
선택 되돌아보기죠. 어, 어, 맞아요. 우리 오늘 수업한 거 보드게임 사보는 활동했는데 우리 월요일이 되면은 보드게임들이 우리 반 보드게임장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걸 한 달 동안 사용해보고 십이월 이십이일에 같이 후기를 살펴볼 거예요. 우리 반이 정말 합리적인 선택을 했는지 안 했는지 그때 알 수 있겠죠? 자, 정리하기 해볼 건데 오늘 수업 듣고 느낀 점이나 배운 점 발표해볼 친구 있나요?
저요.
다현이 해볼까요?
오늘 보드게임 해서 광고지에서 이제 정보 이제 해가지고 찾아서 물건 비교하고 선택해서 어, 내가 직접 사용할 보드게임을 골라보니까 뿌듯했어요.
음.
그래서 앞으로도 물건 살 때 합리적으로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오늘 수업을 계기로 더 합리적으로 물건을 살 수 있겠다. 그쵸?
어, 다음 수업 시간에는 시장에서 이루어지는 경제활동 해볼 거예요. 수업 끝!